안녕하세요. 꼬리꼬리 탱탱입니다. 한밤중이지만 창밖에 인간들이 분주한 날입니다. 내일 이사를 해야 하거든요. 자야 될 시간에 집사가 잠도 안 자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이삿짐을 정리하고 있으니 통통이는 신경이 쓰이나 봅니다. 통통아, 네 짐 챙겨. 골똘히 생각에 잠긴 채 뭘 챙겨야 할지 고민 중인 통통이. 그러다 갑자기 번뜩 생각이 났는지 벽을 짚고 일어납니다.
조심해! 이리 와!
저기 뭐 있나? 뭘 봤나?
돌려드리옵나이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난 또 문단속이라도 하는 줄 알았네. 다시 정신 차리고 주르륵 흘러내려와 혹시 놓고 가는 짐이 있나? 두리번 두리번 됩니다. 탱탱이도 빨리 나와. 네 짐 챙겨. 다시 방 안에 콕 틀어박혀 아무것도 안 하는 탱탱이. 탱탱이 짐도 제가 챙겨야겠습니다. 당연한 일이죠 뭐. 막내 3호도 무슨 일 있나? 빼꼼 고개를 내밀어 봅니다. 이사라는 게 워낙 큰일이다 보니 아기들도 걱정이 되나 봅니다.
피카츄!
둘째 2호도 챙길 짐이 있나 방 밖으로 나와서 두리번거립니다. 아 맞다. 미럼 가족들도 잊지 말고 데려가야겠습니다. 이삿짐 정리를 마무리하던 중 신기한 걸 발견했습니다. 소파 밑에 초콜릿 껍질이 혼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부스럭, 부스럭. 창문도 다 닫혀있고 바람 한 점 없는데 뭘까요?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아무 이상 없는 쓰레기인데 뒤집어도 보고 또 움직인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우, 거절이 새. 다음날 아침 포장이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아이들이 잘 버텨줘야 할 텐데 한창 자고 있을 시간이지만 이삿짐 옮기는 덜컹덜컹 소리에 걱정되나 봅니다.
아직 겨울이 가시지 않은 추운 날씨입니다. 이동하면서 온도가 떨어지지 않도록 핫팩을 붙여줘야겠습니다. 열심히, 더 열심히 흔들어줍니다. 먼저 연약한 아기들 방부터 뜨겁게 달궈진 핫팩에 테이프를 붙이고 뒤집어서 사육장 바닥에 잘 붙여줍니다. 탱탱이와 통통이는 남는 사육장이 없어서 그냥 집채로 데려가야 합니다. 구석구석에 보온용 핫팩을 붙여줍니다. 난생 처음 타는 바퀴 달린 수레를 타고, 난생 처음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와 난생 처음으로 트렁크에 실리는 탱탱이와 통통이. 자, 이제 출발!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다행히 이사가는 곳이 그리 멀진 않아서 최대한 조심스럽게 안전하게 이동합니다. 주차장에 도착하자마자 잘 있나 확인해봅니다. 얘들아 어딨어?
아이고, 불쌍해.
둘 다 놀랐는지 꼭 껴안고 겁에 질려 있습니다. 다행히 이사는 무사히 마쳤습니다. 아직도 많이 놀랐는지 방 안에 둘이 콕 틀어박혀서 꼭 껴안고 있습니다. 이제 끝났어. 나와도 돼. 시간이 좀 더 지나자 아이들도 새 환경에 적응이 됐는지 슬금슬금 밖으로 나옵니다. 미럼 가족들도 컨디션이 좋아 보입니다. 오늘 하루 너희가 제일 고생 많았다. 푹 쉬어.